이거 기습심리전으로 칼춤 한 번? 아닌가? 그냥 얼마 쓸까? 아, 어쩌지? 어, 어떡해 어떡해 칼춤 한 번? 아! 도파민이 그냥 뻥! 오이오이? 아, 스로 깔았으면 진짜 개맛돌이겠다. 와, 스로 깔았으면 진짜 맛돌이겠다 이거. 아, 진짜. 아, 스로만 깔았어도. 아, 스로만 깔았어도. 승부수다. 고속이동에 걸겠어. 난 네가 고속이동을 쓴다는 거에 걸겠어. 제발 고속이동을 써! 아! 지랑님, 이건 승부수가 아니라 스로잉이라고 하는 거예요. 칼춤 쌓고 여기서 얼뭉 쓰면 되겠지. 아니 그냥 얼뭉으로 잡고 칼춤을 쓰든지 말든지 할까? 전기테라 파우제는 뭐요? 저거 생각보다 샘플 유명해요. 전기테라 쓰면 오, 네. 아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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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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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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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습도 확인할까? 용아 개간 시즌이라 물어보는 건데 엠티나 오티 가냐? 안 가. 초대해도 안 갈 거야. 그냥 Z 쓰고 주셈 이러고 있네. 야! 스카퍼인데 뭐 어떻게 Z를 써? 어? 나이스. 이거 기습 심리전으로 칼춤 한 번? 아닌가? 그냥 얼마 쓸까? 아, 어쩌지? 어, 어떡해 어떡해 칼춤 한 번? 아! 아! 도파민이 그냥 뻥! 아, 이 맛이거든. 아. 슈빠도빠미나 슈빠도빠미나 채워줄게 가득히. 오키도키! 이번엔 기습 안 썼죠? 짜릿한 느낌 늦었어 넌 이미 빠져나갈 수 없어. Love it love it love it. 천재 미소녀 여동생 가지고 싶어. 티에스 약 개발해주고 막 행복할 텐데. 오빠는 끝이 왜 다큐가 아니라 만화임? 레알.
여동생 있어봤자 벌레 보듯 보고는 무시할 텐데 무슨 상관임?
오빠는 끝 보니까 여동생은 오빠라는 존재를 굉장히 좋아하더라고. 시청자를 믿지 마. 만화를 믿어. 그만 말해 제발 뒤져. 야, 이게 뭐 이상한 발언이라고 갑자기 시청자가 사십 명이나 나가. 야, 이게 그 정도로 심각한 발언이었어? 야, 이거 그렇게 심각한 발언, 발언이었어요 이거? 잠깐만. 야, 이게, 이게 뭐라고 이 발언 하나 했다고 사십 명이 나가요. 코라이돈. 나는 코라이돈을 보면 메탈 버스트를 참을 수 없어. 아, 조졌다. 수록도 못 깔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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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아니, 당연히 엑셀 브레이크 쓸 줄 알았지. 당연히 엑셀 브레이크일 줄 알았는데. 아, 조졌다 이거. 와, 됐다. 이건 진짜 됐다. 오이오이 오이오이. 아, 스로 깔았으면 진짜 개맛돌이겠다. 와, 스로 깔았으면 진짜 맛돌이겠다 이거. 와, 스로 깔았으면 진짜 진짜 그냥 이거 꽁승인데. 와, 스로 깔았으면 진짜 개꽁승인데. 아, 진짜. 아, 스로만 깔았어도. 아, 스로만 깔았어도. 스로만, 스로.
기습 쳐야지 뭐함. 아 맞다, 기습 치면 되지. 아 춘용이 바보 바보 바보. 아우 아. 유튜브에 도배로 하나 있다고? 유튜브? 없는데? 뭐? 넌 진짜 학창시절에 찐따인 거 서러워하다고 찡찡대지 마라. 왜인 거 알 것 같으니까. 이게 도배야? 근데 기분은 더럽네. 나가. 맞아. 여기 사람들 유튜브가 채팅이 적어서 그렇지 유튜브가 품격이 있어서 그래. 어, 치지직은 얘 초딩들이야. 치지직은 좀 초딩들이라 막 이러고 있는데 유튜브는 품격 있게 보는 거지. 그런 플레이, 음, 그런 판단이었군요. 게임 접으세요. 이런 느낌인 거지. 오케이. 승부수다. 고속이동에 걸겠어. 난 네가 고속이동을 쓴다는 거에 걸겠어. 제발 고속이동을 써! 아! 지랑님, 이건 승부수가 아니라 스로잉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진짜로 할만했어. 만약에 제가 막 진짜 고속이동 썼으면 어쩔 건데. 기습 썼다가. 하지만 우리에겐 땅 가르기가 남아있죠. 우리에겐 땅 가르기가 남아있다. 오롱털 이겨야한다. 딩루 딸깍. 아 죄송합니다. 자, 이백팔십 명의 시청자분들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이만등 켜랑이라고 해서 온 것 같은데 아 미안해요. 이미 전 이만등을 찍었습니다. 함께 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어, 에, 아 깔끔하다 깔끔해.
재미있다.
감사합니다. 성대모사라도 한번 해볼까요? 만원 후원이나 받았는데 성대모사 한 판 정도는 해줘야지. 디아루가 성대모사 들으면 알걸?
뭐지? 뭐, 뭐였지?
근데 디아루가 목소리 아는 사람들은 벌써 눈치챘어. 뭘 따라한 건지 이미 눈치챘어. 그냥 풀묻게 당하는 누리레는 아님? 응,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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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다행히 rating 이천 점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어려운 싸움이었어요. 마지막에 제크롬으로 올라가느라 고생을 좀 했죠.
은영아, 다음 주 화요일이면 복학하는구나. 설레지 않니?
당장 이틀 뒤인데. 근데 자꾸 너네가 알아본다 만다 뭐 그런 식으로 말하길래 내가 다 준비는 했어. 나 그거 있잖아요. 조그마한 노트 있잖아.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메모할 수 있는 거. 그거 하나 샀어요. 이제 딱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어 저기 지락이다 하면 이름이? 이러면서 딱 사인 딱 뜯어서 쫙 주고 Adiós. 개멋있어. 나 사인도 만들었어요. 그래서 포켓몬 오케스트라 있잖아요. 작년 구월에. 작년 구월에 포켓몬 오케스트라 할 때는 내가 사인이 없었단 말이야. 그래서 사인해달라고 하면 그냥 내 이름 썼어. 지랑도 아니야. 내 이름 써서 그냥 줬어. 근데 이제는 그냥 간지나게 즈랑 이렇게 촥 사인해가지고 줄 수 있다고. 얘가 사인하면 코사인임? 음, 탄젠트로 만들어줄게. 대가리! 기티 까졌고 아마 구의 안경인가? 기습을 읽을 거 아니야. 보통 내 기습 읽거든요? 진짜로 미친 척하고 칼춤 한번.
와! 이 정도입니다. 안 저리면 게임 끝. 음, 찌릿찌릿하지마. 응, 파워젠. 파워젠 몸, 몸 봐봐. 벌써부터, 어? 척추가 없어 보여. 몸 저릴 일이 없어. 봐봐, 지금 완전, 어? 곡선이 살아있잖아. 아! 하지만, 문포스를 버틴다면? 하지만, 문포스를, 문포스를 버틴다면! 같은 게 욕이 안 나올 수가 없어. 아, 욕이 안 나올 수가 없어, 진짜. 아, 다 이겼는데. 아.
흡할 때마다 고무고무 풍선 생각나는데 나만 그런 거임?
벨페고르! 저 자식 죽여! 일단 교수님이 약간 뭐라 그래, 고등학교 영어쌤 느낌이에요. 우리 전공쌤이 약간 고등학교 때 영어쌤 같은 느낌이야. 그러니까 되게 인싸스러워. 막 어머, 이번 학생이 발표해볼까요? 그 말투 약간 이런, 이런 느낌 있지? 어, student. 다음은 우리 student가 한번 발표해볼까요? 이런 느낌이야. 약간 인싸스러우신데 그래서 그런지 남한테 관심이 많다 그러셔야 되나? 뭐 발표해야 될 때 있어. 그랬더니 갑자기 음, 최준용 학생? 굳이 나를 언급하셔. 최준용 학생? 음... 학생은 복학을 했네. 친구 없어요? 왜 거기 혼자 앉아있어? 진짜 이러셨어. 친구 없어요? 왜 거기서 혼자 앉아있어? 휴학은 왜 했어? 그렇구나. 우리 학생은 그럼 뭐 이거에 대해서 발표해볼까? 이런 식으로 언급을 하시는데 <laughs> 아, 그러니까 약간 꼽주는 그런 느낌이야. 인싸들 특유의 그 느낌 있잖아. 인싸들 입장에서는 별로 꼽주는 느낌은 아니었을 거야. 아, 그 말도 하셨어. 그 다른 학생들 보고 여기 동갑인 학생들 있을 건데 음, 같은 동갑인 학생들이랑 친하게 지내요. 이 학생이랑 친하게 지내줘요. 이러시는데 난 혼자가 좋은 건데 내가 친구를 못 사귀어서 이러고 있는 게 아니야. 어차피 버드렉스야. 여기까지는 오케이. 딩루로 어떻게든 처리해야 돼요 이거. 용성은 그래도 꽤 아파요. 와, 특방에 투자를 좀 많이 했구나. 딩루로 교체. 명상 같은 거 쓸 것 같아요. 어, 고속이동이라든지. 어, 어쨌든 쓸 것 같았어. 땅가르기 맞추면 이김. 굳이 땅가르기를 써야 될까? 그냥 무적딜 넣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 근데 땅가에다가 쟤 대타 같은 거 쓰면 어떡해. 아, 근데 대타가 있으면 벌써 썼을라나? 대타 있었으면 지금 썼을 거긴 해. 하긴 그래. 어, 대타 있으면 지금 썼을 거야. 땅가르기 써보자. 그렇지! 일단 테라전은 내가 이겼어요. 상대도 테라 썼죠? 아마 페어리 테라일 것 같은데. 그렇지! 자, 지금 상황 나쁘지 않습니다. 아, 나쁘는 뭐 아주 나빠. 요즘 애들 버릇이 없어. 죽어. 아까비. 아, 위험한데. 두 대로 잡히나? 이거 두 대 버틸 수 있나? 솔직히 나쁘는 뭐 한 번 정도면 이거 또 위험한데. 아, 위험한데 위험한데. 아, 야바이 야바이. 아, 그냥 땅가르기 쓰지 말걸. 땅가르기 안 썼으면 됐잖아 이 X들아. 너네만 믿고 땅가르기 쓰는 게 아니었는데. 아, 좀 이상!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 새끼들만 믿는 게 아니었는데 땅가를 왜 쓰냐? 이제 와서 땅가를 왜 쓰냐? 이 니네가 쓰라며. 땅가 쓰는 게 맞다며요 이 X들아. 아, 어떡해. 아.
됐어. 너네 때문에 다 됐어. 너네 때문에 다. 그렇지. 내가 더 빠른 것까지. 오케이. 좋아요. 아, 딜이 조금 그런데? 보부스 맞아 죽진 않을 거거든? 죽네. <laughs> 죽네요. <laughs> 아, 죽는구나. 땅 가르기 세 번? 아야. 자, 일단 땅 가르기 한 번. 자, 일단 땅 가르기 한 번이요. 자, 일단 땅 가르기 한 번. 두 번만 더 맞으면 돼요. 스로 깔았잖아. 빠우젠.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진짜 되나? 잠깐만. 되나? 헤라 켜. 잠깐만. <laughs> 잠깐만, 된다고 이거? 아, 기띠 뭔 상관이야. 지금 스로 깔아놨잖아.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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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잠깐만, 되나? 왔나? 제발, 제발, 진짜. 야, 한 번만. 딩루야 믿는다. 짠! 와! 소리 신노! 자, 채팅창에 유하. 하품 칠려나? 보통 저런 놈들 하품 치긴 하는데 일단 용성원 쓰고 퇴장각을 잡아볼까? 나는 돈에 미친다! 만 원만 주면 뭐든지 할 수 있다! 성공내놔.
ついに始まりました。僕はこれです。
은어. 어야? 어. <laughs> 예, 예. 오케이, 인정. 너 칠 점. 이거 왜 안 멈춰? 예, 포켓몬 러브 포에버라는 디피, 디피곡인데, 아, 정말 괜찮아요. 그건 다이아몬드, Pearl and Love. 이게 노래예요. 보세요. 이거 지금 제목 보면 영어죠? 이러면 이거는 낚시는 아니라는 뜻이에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제 N이 천재라는 그런 설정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노래를 만들 때는 아,
오늘 캔텐츠 영도 보기.
이젠 제목도 바꿨네요. 의외로 해로운 포켓몬. 코코파스 시절엔 나침반 상위 호환에 이로운 포켓몬이지만 데코파스로 진화하면 강한 자력으로 주변의 전기 제품을 고장내는 해로운 포켓몬이다. <laughs> 이건 내 글이잖아. <laughs> 너 재밌었어. 와!
활동정지 주려고 했는데 얘 이미 <laughs> 활동정지 상태죠. 아, 그리고 이것도 있음. 최준용 특. 모든 포켓몬 커뮤마다 내 닉네임 한 번씩 <laughs> 검색해봄. 칭찬 나온 적 없음. 예, 내가 섭섭한 게 뭔지 알아? 다른 사람들이 에고 서치를 하는 이유. 내 인지도나 칭찬글, 오늘 방송 어땠나 반응 보려고. 최준용이 에고 서치를 하는 이유. 욕 먹었나 안 먹었나 확인하려고. 그렇습니다. <laughs> 아, 만원 정말 감사합니다. 야, 까까 사먹어. 나한테 후원하지 말고 까까 사먹어요. 나한테 천원 펀치면 오케이야.
나는 솔직히 무료 눈깔들이 돈 좀 쓰기를 바.
아, 이거는 근데 진짜로 말할 수 있어. 안 써도 돼요. 나 진짜 무료로 봐도 전혀 상관없어요. 어차피 제 수익은 유튜브에서 나옵니다. 오히려 무료로 봐주는 사람들이 있기에 제가 유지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무료 눈깔들? 난 진짜로 한 번도 너네를 싫어하거나 그런 적 없어요. 그렇다니까. 아, 이건 진짜임.
나는 로리콘이다. Yes or no.
로리콘이다? 로리콘이다. 일단 X 할게요. 로리콘 아닙니다. 그리고 일단 나는 솔직히 현실 여자가 아니라 그 투디 로리를 좋아하는 걸 로리콘이라고 보는 것도 솔직히 애매해. 아! 야, 캠 켜봐? 나한테 캠 맡겨놨냐? 캠 맡겨놨냐? 반응이 맘에 안 들어. 너네 그렇게 나오면 내가 캠을 켤 수가 없어. 음, 캠 안 켤 거야. 너네가 그런 식으로 나오니까 내가 캠을 켤 수가 없어. 어? 뭐 맡겨놨다는 듯이 뭐 캠 켜, 이 야? 캠 켜, 이 야? 오천엔 후원 감사합니다! 이거 한국에서도 안 팔아주나? 야, 이거 진짜 고튼데 이거. 제로 생펩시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비싸요. 가격 십 핫터치. 어디서 샀냐고. 쿠팡에서 샀어. 해외 배송이야.
생콜라 저거 놈트림 거하게 나와서 좋으면서도 더러움 크크.
너 생콜라 안 먹어봤지? 이거 탄산 생각보다 따갑지 않은데? 따갑지 않고 부드러운 탄산이라 트름 별로 안 나와요. 아는 척 하려다가 사람마다 평가가 다를 수 있겠죠?
아오마달 못놈 닥터페퍼제로 이게 진짜 맛나다.
야, 저거 강퇴 좀요. 루시퍼 이거 강퇴. 닥터페퍼 제로? 넌 나가라. 아, 닥페 제로는 심하지. 아, 이제 그냥 닥터페퍼도 봐줄까 말까인데. 아, 근데 내가 진짜 농담 아니라 다 봐줘도 닥터페퍼는 진짜 아니에요. 그거는 사람이 먹을 게 못 돼. 마운틴듀 제로도 있던데? 그거 씨 파터치예요. 마운틴듀 이름만 빌린 쓰레기 포도 음료임. 블루베리인가? 어쨌든. 닥페는 먹지. 근데 닥페 제로는 그거 먹을 바엔 그냥 그 딸기 시럽 드세요. 약국에서 딸기 시럽 그 감기약 타와서 드세요. 그게 더 맛있어요, 솔직히. 상대 선봉 맞추기. 너무 쉬운데? 상대 선봉 돌거폰이요. 사실 반 확정이에요. 무조건 돌거폰 나옵니다. 돌거폰 아니면 내가 돌거폰 아니면 시청자 선착순 하면 싸이버거. 축하합니다. 당신은 싸이버거입니다. 나 싸이버거 준다고 한 적은 없어. 일부러 내가 준다고 말 안 했거든? 아, 내가 그래서 일부러 준다고 말 안 했어. 클립 따봐! 준다고 일부러 말 안 했어. 왜? 나도 날 못 믿었거든. 아니다. 야, 야, 너네들 잘 걸렸어. 나 이제부터 너네 말만 들을게. 너네가 다 알아서 해. 나 못 눌러. 나 못 눌러 이제. 너네 말대로 다 해볼 테니까 해봐. 메탈버스트, 스록, 스록, 스록 세 명. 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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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버. 매버가 좀 더 낫네요. 매버 한다. 나는 솔직히 스록 쓰고 싶었거든? 나는 솔직히 스록 쓰고 싶은데 너네 때문에 매버 쓰는 거야.
너네 운 좋았다. 솔직히 급소 아니었으면 이거 애쉬 열매 안 터진 거 알지? 너네 운 좋았어. 너네 운 진짜 좋았던 거야. 참나 어이가 없어서. 너네 진짜 운 좋았다. 이제 뭐해? 용성군 럭해. 용성군 스록 용성군 용성군 용성군이 더 많다. 너네가 용성군이라 했어. 너네가 용성군이라 했다. 제발 상대 페테라. 제발 상대 페테라. 아니면 제발 빗나가라. 음! 즈랑아 이게 어려워? 즈랑아 이게 어려워? 너 나가. 나 좀 꼴받네. 거저주는 대면 이겨놓고서 즈랑아 이게 어려워? 마지막에 딩루가 아니면 이길만한데. 근데 딩루가 아닐 리가 없지. 너 저격이잖아. 설마 설마 너 탈 믿고 테라스탈 안 켰니? 탈 믿고 테라스탈 안 켰으면 나이스! 섀도린은 틀깨기를 가지고 있지롱! 뽕! 모르는 사람 많거든 이거. 이거 틀깨기 효과 이거 부가 효과로 달고 있는 거. 틀깨기 이거 붙어있는 거 모르는 사람 많거든요. 그걸 모르는 갈매가 아니라 모르는 사람 꽤 많아. 진짜 많음.
소신 발언 피클 빼는 마살못들은 사이버거 주면 안 된다고 생각한다.
저번처럼 제약이 있나요? 막 초.
지금 익명으로 후원한 이, 이 사람 강퇴해주세요. 내가 피클을 빼고 먹어요. 피클 존나만 맞은데? 레알. 뭐였지? 오이가 진짜 게 비타민C가 가장 많이 들어있는데 그 비타민C를 파괴하는 성분도 같이 들어있음. 진짜 진짜 머저리 음식인데 그딴 걸 맛있다면서 처먹는 게 이제 오이 hater로서는 진짜 이해할 수가 없네요. 마지막 포켓몬이 랜드로스만 아니면 될 텐데. 테라를 써봐라. 테라를 써봐라. 쓰자. 써야 돼 이거는. 쓰는 게 맞아. 드라마 그거 아니야? 잘생긴 게 죄면 너는 사형이다. 나도 알아. 잘생긴 게 이게 죄가 아니라서 정말 다행이에요. 아, 테라 쓰지 말고. 아, 테라 쓰지 말고. 깔아서 나쁠 건 없겠지. 아, 럭켓 써 그럴까? 그냥 럭켓 쓸까? 아, 그냥 럭켓 쓰자. 어, 나이스. 가요가 나오냐 설마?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이럴 줄 알았으면 스록 쓸 거라. 이럴 줄 알았으면 스록 쓸 거라. 이럴 줄 알았으면 스록 쓰는 건데. 지금 쓰면 되지 뭐. 어? 냉빔? 풀어! <laughs> 너만 운 좋냐? 나도 한 운 하거든?